X는 티 마이너스 이하고 y가 t제곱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에서 이거 물어본 거거든? dx분의 dy. 그러면 여기 이거 그냥 편미분 하시면 돼요. 일 dt. 여기는 dy. 편미분 이티 dt죠. 그래서 여기 갖다 쓰면 dt분의 이티 dt니까 얘는 이티로 나와요. 그러면 잠깐만. t가 여기 얼마야? 이배 x 플러스 이지.
네.
야, 요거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 내가. 요 t 대신에 이쪽으로 이제 t를, 이거를 매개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정리, y는 지금 답은 나온 상태인데 과연 이것까지 쓸 거냐 아니면 놔둘 거냐, 이게 좀 문제이긴 해. 답은 이건데 지금은. 그러면 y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네.
제곱 마이너스 삼이에요. 요거 y prime 배운 대로 해, 해보세요. x 플러스 이 맞죠?
네.
네.
똑같아요. 자, 오백팔십 번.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니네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어떤 때는 t로 계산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x로 계산할 때도 있다는 거야. 이거 잘 조심해야 돼. 어?
네.
X가 t분의 일이다. Y가 지금 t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야.
네.
그러면 dx분의 dy를 하래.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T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네.
그럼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이 제곱.
네.
네.
따라와.
네.
어, 좋아. 그럼 얘 미분하면 뭐예요? 삼 티의 제곱. 정리하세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의 t의 네 제곱이죠. 빼주면 이 빼기 빼기니까 사야.
네.
어? 돼, 안 돼?
네.
갖다 넣어볼게, 그럼. T가 얼마야?
지금 x분의 일.
x분의 일이니까 x분의 일의 세제곱이야. 얘 미분쳐. y prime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지. 따라와?
네.
네.
아니.
뭐 마이너스 삼 제곱이니까, 아니 마이너스 삼이구나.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t가 누구였냐면 x분의 일이라고 했다고.
x분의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에 음, 아씨, 뭔데 이게 마이너스 사인데.
네, 마이너스 네, 네, 마이너스
음, x 네제곱분의 일이니까 얘가 결국 정리하면 팔에 마이너스 삼 티의 네제곱 이렇게 돼요.
네.
네.
이거 여, 여기까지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정답. 그 다음에 오백팔십일 번 x는 루트 t야. 그 다음에 y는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이제 그냥 바로 할게. dx분의 dy를 구해주래요. 편미분 가는 거야. 얘는 어떻게 써 이거? dx는 뭐라고 하면 돼?
t의 이분의 일이죠.
이거는 t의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따라옴?
네.
얘는 이배 이티 플러스 일의 일제곱 속미분 이.
네.
정리. 이게 역수니까 팔 되겠지. 그리고 얘는 이렇게 돼. 이티 플러스 일의 루트 t. 역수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이 번. 영에서인데 여기, 여기 그냥 바로 써볼게요. dx는 코사인 미분하면 뭐야?
사인.
마이너스 사인 세타 d, d 세타. dy는 사인 미분하면 뭐가 돼? 코사인 세타 d 세타죠. 따라서 dx분의 dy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 그냥 갖다 쓰면 코사인, 어, 요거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고 d 세타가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에 d 세타. d 세타에서 지워져요. 만약에 얘를 좀 쓰면 이렇게 써도 되고 코탄젠트 세타라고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오백팔십삼 번 세타야. 자, 이거 물어봤네. 여기서 dx는 뭐라고 써? 탄젠트 미분하면 뭐야?
시컨트 제곱.
그 그림으로 기억해야 돼. 탄젠트는 밑으로가 시컨트 제곱 세타야. 보다 d 세타. 그러니까 dy는 어떻게 쓰지? 시컨트야, 시컨트. 그러면 시컨트 세타 세탄, 세탄 d 세타. 따라서 dx분의 dy를 물어본 거야. 삼. 그러면 분모는 삼 시컨트 제곱 세타고요. d 세타. 분자는요, 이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d 세타죠. 그럼 잘 보세요. 이거하고 이건 지워져요. 그 다음에 시컨트 이거하고 이거 지워지지.
네.
그러면 삼분의 이인데 시컨트의 역수는 뭐야? 코사인 세타지.
탄젠트는 뭐 분의 뭐라 그랬어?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지. 따라서 정리하니까 얼마? 삼분의 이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됐니?
네.
육각형 구조 집에다 그려놨어?
네.
그려놓고 봐. 자주 봐야 돼. 그 잘하는 애들 수업 잘해 거기. 자, 음함수 미분법 요거 했는데 한번 한번 더 보고 할게. 어떻게 미분치나 잘 봐. 일단은 이렇게 하고 나중에 학교 걸로 바꿔줄게. 얘 미분해.
음.
얼마야? 이 배 x 마이너스 일. 속미분 dx 플러스 이 배 y 플러스 이 속미분 일. 끝났네? 근데 dy는 남아. 여기는 영. 그럼 문제에서 dx분의 dy를 물어봤잖아. 그럼 전체를 dx분의 dy로 나눠줘.
네.
따라서 y prime을 물어본 거예요. 이게 y prime이에요. 이는 없어지고 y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게 정답이야. 그 다음 오백팔십오 번. 몇 번 하다 보면 좀 이해가 되기 쉬울 것 같아. 자, 앞에 거 미분했어. 일 y dx. 자, 이번엔 y 미분했어. 그럼 x 남아. 그러면 dy. y는 미분하면 일 dy잖아. 이꼴 영. 그럼 내가 원하는 건 dx분의 dy지.
네.
그럼 전체를 dx로 나눠주면 y 플러스 x dx분의 dy는 이렇게 될 거야. 따라서 y prime은 얼마? x분의 마이너스 y죠. 정답. 또는 dx분의 dy를 쓰셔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오백팔십육 번. 세제곱이냐 아니면 제곱이냐?
세제곱.
세제곱. 그 다음 y는 제곱.
제곱.
자, 미분해봐. X에 관해서 미분해. 삼 엑스 제곱 dx. Y로 미분해. 이와이 dy 플러스 요거 x 미분하면 일이지. 이와이 dx. 자, y로 미분해서 그럼 이엑스 dy는 영. 내가 원하는 게 dx분의 dy니까 전체를 dx로 나눠주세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예, 이게 y prime이죠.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엑스, 여기 y prime이에요. 자, 여기 요게 학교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dx로 나눴어. 삼 엑스 제곱. dx로 나눴어. 이와이 dx분의 dy니까 그게 y prime. 자, 얘 어떻게 돼? 나눴어 이와이. 여기 나눴어 y prime. 얘 됐지? 학교에서는 이렇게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올 거야. 학교에서는. 이 과정이 없어져. 학교에서 편미분이라는 걸 잘 안 해. 그러니까 니네는 그냥 미분해. 뭐에 관하여? 그냥 x 미분해. x 변수, 변수만 다 미분치면 돼. 자, 그러면 여기도 y prime, 여기도 y prime이니까 묶어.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y prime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서 y prime이 나와요. 이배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묶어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놔두셔도 상관은 없고요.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잘 봐봐. 왜 이게 이제 미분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라고 할 거란 말이야. 저 그림이 뭔지도 몰라요. 그럼 x가 뭐 얼마일 때 이렇게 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이제 x 얼마, y 얼마 이런 식으로 이게 여기에 붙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칠 번. 자, 사인 미분하면 뭐야?
됐어.
코사인 x dx. 사인 y 미분하면 얼마야? 코사인 y dy. 그럼 얘 이제 남아있는 거 나눠봐. Y prime. 그럼 y prime은 어떻게 구하면 돼? 코사인 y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x. 이게 정답. 질문.
저기서 더 정리할 수는 없죠.
음.
네.
정리가 되면 하겠는데 뭐 할 게 없어. 자, 오백팔십팔 번. 오백팔십팔 번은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어. 어, 뭐냐면 이거를 통분해서 이렇게 할 거냐. y분의 x, x분의 y는 현재 이야. 이거를 어떻게 할래? 어, 답이 다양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왜냐면 표현 방법이 그래서 그래. 선생님 같으면 이거 싫어요. 몫미분 쓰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전체에다 엑스와이 곱해요. 그냥 이렇게 풀자고. 미분해.
dx.
이엑스 dx. 미분해. 이와이 dy. 미분해. 이와이 디엑스죠. 아, 잘리겠다. 다시 할게. 이엑스 dx 마이너스 이와이 dy. 자, 요거 x를 이와이 dx 플러스 요거 y로 미분하니까 이엑스 dy죠. 이 dx로 나눠줍니다. x 마이너스 y, y prime. 요거 y 그 다음 플러스 x, y prime.
Y prime 구하는 거니까 얘는 이쪽으로 옮겨요. 그럼 x 더하기 y에 y prime y 이걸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x 마이너스 y가 되죠. Y prime은 어떻게 써요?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야. 혹시 더 바꿀 수 있느냐? 네, 요거는 좀 내가 확인을 해볼게. 팔팔이냐? 이게 답이 다르, 다르게 표현이 돼, 있, 다르게 표현이 돼 있다고 그래서 다르게. 오팔팔에 보니까 x분의 y로 돼 있어 지금. 선생님 이거 다른데요. 그래서 그 설명을 좀 해볼게. 이게 x분의 y라는데 선생님 답이 다른데요? 왜 x분의 y가 안 나오지? 답이 다르잖아.
합쳐.
합쳐? 합쳐 쓴다고 해서 이렇게 썼어. 그게 내가 분명히 왜 답을 보여준 거냐면 답이 다를 수 있다고 했어. 근데 표현법이 달라진 거야. 표현이 다른 것뿐이야. 자, 그럼 여기가 이렇게 나온다. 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에 x 마이너스 y의 전체의 제곱이 될 거야. 근데 얘가 누구냐면 이엑스와이야. 그리고 x 마이너스 y라고 하는 거를 음, 음, 잠깐만. 이거 좀 스타일을 바꿔야 되네. 이것도 아닐 것 같은데. 지금 y prime이 왜 이렇게 썼는데 이 답하고 이게 같아질지 라는 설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어, 전체를 x로 나누긴 좀 그렇고 x제곱 y제곱을 쓰기도 그렇고, 음, 뭔가 좀 써줘야 되는데, 음, 잠깐만 기다려봐. 얘를 어떻게 바꿀까? 지금 현재 이지 이엑스와이. 음, 합차를 쓰긴 좀 곤란하고 x로 나눠? x 나누기도 곤란한데, 음, 합차, 합차. 그렇게 가야 되겠구나. 자, 그럼 잠깐만. 여기 x 플러스 y에 x 마이너스 y에 그냥 한번 가볼게요. 이거에 이제 제곱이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고 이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이야. 근데 요게 누구였냐면 예, 이엑스와이였어요. 그 다음에 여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이야. 아씨, 밖에 만들어주니까 좀 걸리겠대. 이엑스와이 표현법 달라진 것밖에 있는데 잠깐만, 얘가 누구냐면 x제곱 이엑스와이가 x제곱 빼기 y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x의 제곱에서 이게 x의 제곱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엑스와이 그 다음 마이너스 x니까 이와이의 제곱이 남아. 그러니까 x분의 y가 딱 떨어져. 그러니까 표현이 뭐라고 그랬냐면 다를 뿐 값은 똑같다는 거야. 어? 내가 그거 보여주려고.
네.
니네는 이렇게 못 만들어. 이거 쉽진 않아.
네.
근데 왜 그렇게 했냐면 여기를 뭐 할 수 있냐면 여기 자체를 미분할 수도 있고 이걸로도 가능해. 근데 난 이게 좋아. 왜? 몫미분법이 나중에 배운 거지 처음부터 배운 건 아니니까. 그러면 선생님 체계의 풀이법은 왜 그렇게 나왔어요? 처음부터? 그거는 이걸 몫미분법 그냥 쓴 거예요. 그럼 해볼게요. y의 제곱이에요. 앞에 거 미분 dx예요. 얘 y 갖다 붙여요. 빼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dy예요. 빼기 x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뭐가 되냐면 x제곱인데 어 여기 앞에 거 미분 y죠. 그럼 dy의 x, 그 다음 빼기 앞에 거 놔두고 이게 dx죠. 그게 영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를 보아하니 이게 좀 있긴 한데 요거는 y분의 dx고 좀 분류를 좀 해볼게. y의 제곱분의 x의 dy고 빼기 여긴 x분의 dy야. x분의 dy 그 다음 플러스 여긴 x 제곱분의 y의 dx죠. equal 영. 전체를 dx로 나눕니다. 그럼 y분의 일이고요. 요게 어, y의 제곱에 x의 d, y prime이야. 빼기 그리고 요거는 dx니까 x분의 일 y prime, 요거는 어, 플러스 요거는 x제곱분의 y equal 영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럼 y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y는 요거 정리하면 xy의 제곱이고 이게 통분이 되면 x의 제곱 빼기 y의 제곱이죠. 아, 플러스 이게 y prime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통분을 해볼게. x제곱 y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죠. 그래서 x, y의 제곱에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 y prime이에요. 얘야 얘 지워져요. 여기 x, 여기 x 지워져요. 여기 이거 y 지워주니까 최종적으로 y prime은 y가 이쪽으로 곱해지니까 x분의 y 이렇게 해서 나온 거거든? 하다가 포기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부터 뭘로 한 거야? 분수로 그냥 하지 말고 정수 형태로 바꿔서 같을 거 아니야.
네.
무슨 얘기 했지? 그러니까 거기 답이 x 플러스 y분의 x 마이너스 y, 지금 이거의 답이 y prime이 x 플러스 y분의 x 마이너스 y라는 거 이거 성립하는 거야. 야, 아니라고 하지 마. 그래서 보여준 거예요.
네.
분수 싫어서. 자, 그 다음에 절대값 ln 절대값 y를 미분하면 어떻게 나와? 오백팔십구 번.
y분의 일.
절대값이 사라져.
네.
ln 절대값 y는 x의 세제곱이냐 제곱이냐?
세제곱이죠.
세제곱. 자, 해볼게. y분의 일 dy는 삼 엑스 제곱의 dx. 어떻게 하면 돼? 나눠주면 되잖아. 그럼 dx분의 dy니까 y prime은요 삼 엑스 제곱 y죠. 다 이해됐어?
네.
자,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여 다음에서 d 그냥 하세요. 뭘 이거 할 필요 없어. 원래 역함수를 이용해서 하라는데 그러지 마. 그냥 x는 y의 세제곱이냐?
네.
그러면 미분해. dx는 삼 와이의 제곱에 dy죠. 그럼 y prime은 어떻게 돼? 삼 와이의 제곱분의 일. 이게 답이야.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일 번. 오백구십일 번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놔두세요. 여기 봐. 이렇게. 이렇게 놔두라고. 미분해.
삼 와이.
사 와이의 세제곱 y prime 일. y prime은요? 사 와이의 세제곱분의 일. 바로 해도 돼? 안 돼, 이제? 아, y에 y prime을 붙이면 되는구나. 자, 그럼 여기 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을 미분하시오. 자, 어떻게 보면 x로 미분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x로 미분하시오. 그러면 이렇게 써. 불러봐. 이거 이엑스야. 이와이, y prime, 이제트, z prime equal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학교에서는 이걸 이렇게 가르쳐줘. 그럼 얘가 나온 근거 얘기해볼게. 그냥 미분해. x로 미분해? y로 미분해? z로 미분해? 전체를 dx로 나누면 dx로 나누면 여기 어떻게 돼? y prime. dx로 나누면 여기는 z prime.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편미분을 기억해. 편미분. 나중에 적분할 때 필요해서 그래. 치환적분 할 때.
네.
그래서 편미분으로 하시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왜 선생님 여기 거듭제곱근 네제곱근 x 플러스 일인데 그냥 하십니까? 어, 뭐 저기 싫어. 삼분의 일? 아 싫어. 그냥 할래. 그런 거야. 어, 오백구십 번은 안 해도 되고. 자, 오백구십삼 번. 이제 여기선 고민을 때리는 거야. y는 x 네제곱 마이너스 네제곱 같은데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y prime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prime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끝. 자, 오백구십사 번.
자, y prime 물론 여기서 dy도 해도 돼. 알았지?
네.
근데 그냥 할게. 사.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속미분 삼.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오 번. 오백구십오 번은 두 가지를 풀 거야. 자, 이거 읽어. y prime
X 플러스 이.
분모제곱 마이너스 앞에 거 영이야.
네.
앞에 거 놔두고 밑에 거 미분 이엑스지. 됐니?
네.
자, 그런데 나는 얘를 이렇게 풀어도 되지 않을까? Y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이 x의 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속미분 이엑스 똑같아. 얘랑 얘랑 똑같아. 다르지 않지?
네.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육 번. 자, 얘 y prime 어떻게 돼? 이게 싫으면 제곱으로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해도 된다고. Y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와이 y prime x 일. 그럼 y prime은 얼마? 이 와이분의 일. 그럼 y가 누구였어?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해도 되고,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y prime은 x 마이너스 일 내 이분의 일 제곱의 prime이니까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정리하면 얘랑 똑같이 나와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그래서 이분의 일. 요거는 얼마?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답은 똑같아요. 되시죠? 자, 오백구십칠 번. 얘네 선생님이 저번에 로그 미분법 했어 안 했어? 해줬지?
예.
오백구십칠 번은 예, 응연 중에 로그 미분법도 좀 써볼게요. 원래 얘 y prime은 알고 있는 거지? 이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이잖아. 김섭이 이해돼?
네.
자, 그런데 여기다 로그 미분법 한번 해볼게. 불러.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야. 미분해. y분의 일 y prime은 마이너스 삼. 그럼 y prime은 얼마야? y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지. y가 누구였어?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건 로그 미분법 쓴 거야. 이건 그냥 미분법 지수로 미분법 했고, 이거는 로그 미분법을 쓴 거예요. 따라오죠?
오백구십팔 번 얼마야? 그냥 x분의 일. 이거 왜 냈대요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이계도 함수 구하는 거네. 나 미쳤나봐. 일계도만 열심히 했네. 여기서부터 잘못했네. 오백구십사 번부터 다시 할게. 와이 투 prime 더 해야 돼 이거. 와이 투 prime 얼마야? 삼이 또 내려올 거 아니야.
십일.
아, 틀린 거 아니야. 더 안 했을 뿐이야. 그럼 얼마? 구, 사?
십이.
삼이 되니까 구, 사? 삼십육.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얼마? 이 제곱에 또 속미분 삼. 백팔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자, 와이 투 prime 이거 어떻게 돼? 와, 복잡하겠네. 앞에 거 t 나와. 얼마야?
사.
마이너스 사니까 사야. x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얘 갖다 붙이고 속미분, 아니 먼저 해네. 속미분 또 갖다 붙이고 and 얘 끝났어. 마이너스 이 배 x의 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에 이. 아, 이거 아주 난리 났구먼요. 투 prime까지 가야 되네. 아우, 장난 아니구만. 자, 여기도 투 prime 해볼게. y prime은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다시 쓰면 이분의 일에 루트 x 마이너스 일. 그럼 이렇게 써도 되겠지. 자, 그럼 와이 투 prime 앞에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에 마이너스 일 속미분 일. 이게 정답. 얘 어떻게 해야 돼? 투 prime 물어본대. 또 미분칠해. 얘 이거니까 그대로 곱하기 구. 뒤에 하다 보면 또 연습이 되니까 다 안 쓰셔도 돼요. 자, 오백구십팔 번 이계도 함수까지 물어본 거예요. y는 엘엔엑스야. y prime 어떻게 돼? x분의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x니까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네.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구 번 y equal sin x, sin 이엑스 미분하래요. 물론 y prime cosine 이엑스, 예, 속미분 곱하기 이. 됐죠? 와이 투 prime 어떻게 돼? 마이너스 sin 이엑스 속미분 이까지 해서 사. 곱하기로 표현해줘. 자, 그 다음에 육백 번.
솔직히 사가 어떻게 나온 거야?
어, 원래 이 있었는데 얘 또 미분하니까 이가 튀어나와. 속미분 이가 또 있겠지.
네.
그러니까 사가 되죠.
예.
아까 이, 아니, 그, 그래. 그럼 이렇게 할게. 얘 끝났고 얘 오면 되지.
네.
자, 육백 번.
Y prime sin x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cosine x. 여기까지 따라옴? 따라오죠? 돼요?
네.
앞에 거 미분 일, 뒤에 거 갖다 붙이고 앞에 거 놔둬 x. 그럼 와이 투 prime 어떻게 돼? cosine x. 얘 놔둬 일, 얘 미분의 일 cosine x 놔두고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sin x죠. 그래서 얘 정리하면 이 cosine x 마이너스 x sin x 이게 최종답. 자, 육백일 번 해봐. y prime은 이의 x제곱, 예, ln x 그대로 있어요. 더하기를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x분의 일이죠. 자, 그럼 다시 얘를 이렇게 정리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투 prime 물어봅니다. 그럼 앞에 거 놔두고 그대로, 예, 그대로 이거에다가 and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lnx의 x분의 일. 자, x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이죠. 네, 그냥 놔두세요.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게요. H가 예 잠깐 끊어줄래?
쌤, 저기 상담 좀 해주세요.